자, 361번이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y는 3x 제곱과 y는 3x제곱 플러스 3의 그래프와 두 직선 x는 0, x는 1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지. 자, y는 3의 x의 제곱과 y는 3의 x의 제곱 플러스 3. 맞지? x 플러스 3이라고 하는 건 위에 있는 y는 3의 x의 그래프를 어디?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평행이동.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우리는 3x의 그래프가 가지는 이 굴곡이, 맞지? 이 굴곡이 그대로 어디? 세 칸, 어디? 세 칸 올라가서 위에 그래프가 그린 이 굴곡과 일치한다고. 그래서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그래프의 굴곡이 일치한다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 부분의 굴곡과 이 부분의 굴곡이 일치하지. 그럼 여기는 이 넓이라고 하는 건 굴곡이 일치하기 때문에 뭐가 하는 게 나아? 이 부분을 잘라서, 맞지? 잘라서 어디? 여기 합쳐버리면 되지. 그렇게 돼버리면 어디? 이 사각형의 넓이와 같겠지. 그럼 각각의 점들이 필요하겠지. 여기는 이 점 1을 넣었을 때, 맞지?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필요하잖아. 여기 x가 1일 거고 1, y는 3x제곱이니까 3의 1제곱 1,3이겠지. 그럼 여기는 이 점도 필요하잖아. 여기는 얼마? 1, 3의 1제곱 플러스 3, 3 더하기 3은 6이지. 1,6이겠네. 맞지? 자, 그럼 이제 됐지. 가로는 얼마? 1. 맞지? 여기 1, 가로는 1. 세로는 6에서 3을 빼면 얼마? 3이지. 그래서 가로가 1, 여기 가로가 방금 봤지만 1, 여기가 1, 세로가 3. 그래서 밑변 1 곱하기 높이 3인 사각형의 넓이인 거지. 이 사각형의 넓이가 일치할 거고 이 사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건 얼마? 3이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3이라는 거지. 즉 여기는 이 부분을 잘라서 위로 붙였기 때문에 사각형의 넓이가 일치한다라는 거야. 됐나?